안녕하세요. 수다몽 더 히스토리 기담입니다. 중세의 마지막 기사라고 불리는 막시멀, 막시밀리안 일 세와 브르고뉴 공국의 마리 드 브르고뉴의 사랑 이야기를 오늘 해볼 텐데요. 음, 오스트리아의 가난한 귀족이었던 합스부르크가가 결혼 정책을 통해서 유럽을 장악하게 된 건 잘 알고 계시죠? 그 시작이 바로 이 막시밀리안 일 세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합스부르크가, 합스부르크 가문의 막시밀리안 일 세. 어, 막시밀리안은 천사백오십구 년 삼월 이십이일 신성 로마제국 국왕이었던 프리드리히 삼 세와 포르투갈의, 포르투갈의 엘레아노르의 큰아들로, 음, 오스트리아 비엔나 근교에서 태어났습니다. 어, 막시밀리안의 아버지 프리드리히 삼 세와 어머니 엘레아노르는 사이가 그렇게 좋지 않았어요. 두 사람 사이에는 총 다섯 명의 아이가 태어나는데요. 그 중에서 세 명이 죽고 두 명만 살아남습니다. 그러다 보니 막시밀리안에 대한 어머니 엘리아노르의 사랑과 관심은 지나칠 정도였다고 해요. 막시밀리안은 아주 매력적인 왕자로 성장을 하게 되었는데요. 잘생기고 활달하고 친절하고 신사적이고 그리고 다른 사람을 끌어들이는 뭐 매력도 있었다고 해요. 뭐 국왕의 아들, 그러니까 왕자니까 당연히 다이아몬드 수저쯤 되는 걸까요? 하지만 이 당시 오스트리아의 상황이 이 서유럽이 그 유럽의 어떤 역사의 중심지였는데 좀 벗어난, 좀 힘도 없고 땅도 작은 그런 왕가여서 이 각 나라의 왕자들끼리 수저 경쟁을 하면 한참 밀리는 그런 처지였던 거죠. 거기다 아버지가 또 힘이 없는 왕이어서 삼촌들이 걸핏하면 반란을 일으켜요. 정말 문제가 많았던 거죠. 막시밀리안은 아, 힘이 있어야 짓밟히지 않는구나 이런 걸 절실히 보고 느끼면서 성장을 했고 가문이 성장할 수 있는 길을 늘 모색하고 있었어요. 이제 브르고뉴 공국으로 넘어가 볼까요? 정신병이 있었던 프랑스 왕 샤를 기억나시죠? 네, 그가 프랑스를 제대로 통치할 수 없게 되자 섭정 자리를 다 두고 다툼이 일어나는데요. 두 파로 나누어요. 브르고뉴파와 아르마냐크파로 나누어지는데 브르고뉴파를 대표하는 건, 어, 브르고뉴의 대담공 필리프. 너무 같은 이름이 많아서 대담공 뭐 이렇게 별명이 붙는 것 같아요. 어쨌든 브르고뉴의 대담공 필리프, 그리고 아르마냐크파를 대표하는 오를레앙공 루이, 샤를 육 세의 동생이죠. 어쨌든 둘이 대립을 하고 있었는데 오를레앙공 루이가 브르고뉴파에 암살돼요.
그리고 대담공 필리프의 아들 맹자, 어, 그 용맹공 장이 어, 이어서 즉위를 하는데 이번에는 어, 아르마냐파의 지지를 받던 샤를에 의해서 암살돼요. 샤를은 이후에 샤를 칠 세가 되는 인물입니다. 그러니까 서로 죽고 죽이는 그런 활극이 벌어진 거죠. 결국 브르고뉴파는 당시 전쟁, 백년 전쟁 중이었던 잉글랜드와 힘을 합쳐서 프랑스 왕실과 대립하기에 이르러요. 이후 브르고뉴 공국은 독립을 유지하고 세력을 확장하기 위해서 프랑스를 견제하는데요. 백년 전쟁을 끝낸 이 아라스조약을 체결한 선량공 필리프가 사망을 하고 그 뒤를 이어서 용담공 샤를이 즉위를 하는데 역시 프랑스, 프랑스 통제를 벗어나려고 애쓰죠. 가능하면 이제 왕국을 크게 발전해서 프랑스를 넘어서려는 그런 야망을 가지고 있었어요. 당시 루이 십일 세가 프랑스의 국왕이었는데요. 솜강 연안의 브르고뉴 영토를 뺏어가요. 그러면서 이 솜강을 중심으로 영토가 둘로 쪼개지죠. 그러니 당연히 브르고뉴의 샤를은 이 지역을 보-, 합병하려고 애를 썼을 거예요. 그리고 독립국의 왕이 되고 싶었던 거예요. 그래서 신성 로마 제국의 국왕 황제였던 프리드리히 삼 세에게 자신이 브르고뉴의, 어, 브르고뉴의 왕이 되는데 동의를 해달라라고 설득을 하고 왕의 희장까지 준비를 해서 즉위식 일정을 잡았는데 프리드리히가 밤중에 도망을 가버려요. 야심에 차있던 샤를을 의심하게 됐던 거죠. 혹시 우리나라까지 노리는 거 아니야? 이렇게. 그러면서 샤를이 독립국의 국왕이 되려는 그런 꿈이 물거품이 돼요. 당연히 이런 행동은 루이 십일 세의 심기를 건드렸고요. 아, 샤를을 막 막으려고 하죠. 샤를은 샤를대로 루이 십일 세에게 대항하기 위해서 뭐 공익동맹이라고 이 샤르, 어, 루이 십일 세를 싫어하는 그런 유력자들의 모임의 지도자가 돼서 막 투쟁에 나섭니다. 그래서 루이 십일 세는 잠시 한 발 물러난다라는 의미로 콩플랑스 조약을 맺으면서 솜강 연안을 돌려주고요. 그리고 이 샹파뉴 지역을 네 결혼 지참금으로 줄 테니까 내 딸 아니랑 결혼할래? 라고 얘기를 해요. 어, 이때 샤를의 아내는 이미 죽고 없었거든요. 그러니까 재혼을 할 수 있는 거죠. 그런데 이 음흉했던 루이 십일 세는 또 뒤에서는 디낭, 또 리에주 이런 도시의 영주들을 막 부추겨서 브르고뉴의 반기를 들도록 만들어요. 그래서 샤를은 결국 전투에 나섰다가 낭시 전투에서 전사를 합니다. 그의 시체는 사지가 절단된 채 며칠 뒤에 발견이 됐대요. 샤를에게는 아들이 없고요. 마리 드 브르고뉴라는 딸이 하나 있었어요. 엄마도 이미 죽고 없다고 했잖아요. 예쁜 데다가 이 브르고뉴 최고 중심지에 이를 차지한 어떻게 보면 공주잖아요. 그러니까 어린 시절부터 주변국으로부터 폭발적인 관심을 받고 자랐어요. 아버지가 죽고 또 영토를 물려받았는데 이 브르고뉴 지역이랑 뭐 벨기에, 룩셈부르크 일부랑 또 네덜란드 땅까지 같이 포함되어 있는 이 넓은 지역이 다 브르고뉴 공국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유럽 최고의 땅 부자 상속녀였던 거예요. 그러니 뭐 주변국의 왕과 왕, 왕과 왕자들의 관심이 폭발적이었겠죠. 여기서 가장 먼저 손을 뻗은 건 프랑스의 루이 십일 세입니다. 마리보다 열세 살이나 적은 겨우 이제 일곱 살밖에 안 된 자신의 아들 샤를. 아유, 계속 샤를이에요. <laughs> 샤를이 왜 이렇게 많은지. 어쨌든 이후에 샤를 팔 세가 되는 그 샤를입니다. 그 어린 아기 아들과 샤, 이 마리를 결혼시키려고 해요. 그리고 이제 힘으로 제압해야겠다 이렇게 생각하면서 군사로 밀어붙이니까 마리는 이대로 있으면 그 샤를과 결혼을 해야만 했, 했던 거예요. 그런데 브르고뉴 공국과 프랑스는 어떤가요? 서로 죽고 죽이는 악연의 관계잖아요. 그리고 아버지의 원수예요. 근데 원수의 아들과 결혼하고 싶지 않겠죠? 그래서 저 도움이 필요해요 하며 한 남자에게 편지를 보냅니다. 그 남자가 바로 미남자의 젠틀맨으로 소문난 마리보다 두 살 연하였던 막시밀리언이었던 거예요. 아버지가 살아있을 때 살짝 혼담이 오갔던 사이였거든요. 능구렁이 프랑스 국왕 루이 십일 세가 우리 브르고뉴 영토인 겐트 지역에 군대를 몰고 와서 나를 겐트성에 가두고 며느리가 되라고 협박하고 있어요. 우리 땅을 거저먹으려고 해요. 용감한 기사님 와서 도와주신다면 당신과 결혼하겠어요. 대략 이런 내용이 아니었을까요? 여담이지만 이 마리의 이야기가 라푼젤의 모델이기도 하다네요. 그녀가 막시밀리언에게 이 구원 요청을 하며 청원하는 이 편지에 자신의 이 머리카락을 잘라서 보냈대요. 그리고 그 아름다운 미녀는 성에 갇혀 있었으니까요. 그 이야기가 라푼젤의 모델이라고 하네요. 막시밀리언도 생각을 합니다. 아름답고 땅 부자인 그녀 마리가 이름만 왕자지 거의 뭐 빈털터리인 자신에게 구원 요청을 한 거예요. 그녀를 멋지게 구해내고 싶죠. 그러려면 프랑스랑 맞짱 떠야 돼요. 그런데 돈이 없어요. <laughs> 어떡하지? 막시밀리안은 여기저기서 돈을 빌려요. 프랑스와의 맞짱을 떠서 브르고뉴를 지켜내서 마리랑 결혼하면 나 부자 돼. 그때 내가 이자 쳐서 갚을게 하며 급전을 땡겨요. 그리고는 어, 군대를 편성하고 은제투구와 갑옷을 입고 백마를 타고 마리를 구하러 갑니다. 막시밀리언이 운이 좋았던 건지 전략이 좋았던 건지 이 긴가트 전투에서 프랑스군을 몰아내고 마리를 구출해 내죠. 그리고 속전속결로 음, 마리를 구출한 다음 날 막시밀리언은 마리의 이니셜 M자가, M자 모양의 이 다이아몬드 반지를 선물하면서 청혼을 했고요. 바로 다음 날 천사백칠십칠 년 팔월 십구일 속전속결로 결혼을 해버립니다. 서로의 이익에 의한 정략 결혼을 한 막시밀리언과 마리. 자, 이런 정략 결혼에 사랑이 끼어드는 일이 많지 않죠. 그런데 이 둘은 달랐나 봐요. 마리는 금발에 잘생긴 이 왕자에게 급 호감을 가지게 됐고요. 막시밀리언 역시 이 아름다운 부자 아가씨를 보자마자 반합니다. 서로 말도 안 통했는데 말이죠. 막시밀리언은 독일어밖에 못했고요. 마리는 프랑스어와 플랑드르어밖에 못해서 대화를 할 때 통역을 했, 통역관이 있었어야만 했대요. 말은 안 통해도 마음이 통할 수 있는 거니까 뭐 서로 마음이 통했나 봐요. 근데 어쨌든 이렇게 결혼을 한 이 두 사람이 첫날 밤을 보내야 되는데 이 신랑인 막시밀리언이 뭐 어찌할지를 모르고 있었어요. 그런데 음, 누군가가 막시밀리언에게 마리의 몸에 꽃이 숨겨져 있다. 그걸 찾아봐라 라고 얘기를 하죠. 막시밀리언이 이렇게 막 더듬더듬 이 마리의 몸에서 꽃을 찾았는데요. 이 마리의 가슴 사이에 사랑의 상징 정향나무 꽃이 숨어 있었다고 하네요. 이렇게 첫날 밤을 보내고 그 둘은 뜨거운 사랑에, 사랑을 하게 됐고 이후에도 금술이 아주 아주 좋았다고 해요. 마리는 어, 백마 타고 온 왕자님 막시밀리언을 무척 사랑해서 또 두 사람은 함께 말을 달리기도 하고 춤을 추러 가기도 하고 너무너무 다정했고요. 이 브르고뉴의 이 백성들, 사람들은 아, 저 둘은 정말 잘 어울리는구나 라면서 두 사람의 모습을 반겼대요. 두 사람은 서로의 모국어를 가르쳐주며 의사소통을 할 수 있게 되었고요. 그리고 금술이 좋은 만큼 또 아이도 낳았겠죠? 아들과 딸을 낳았는데 뭐 잘생기고 예쁜 사람이 만나서 또 애를 낳았으니 그 유전자적으로 얼마나 또 뛰어났겠어요. 아들은 미남자 필리프이고요. 딸은 바로 아름다운 마르가레테. 아, 운명의 장난으로 인생이 좀 꼬이는 긴 하는데 다음에 또 얘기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런데 너무 사랑하면 잃게 된다는 얘기가 있죠. 마리가 말 타는 걸 좋아했었는데 그만 말에서 떨어져서 낙마해서 죽음을 맞게 됩니다. 또 임신 중이었어서 아이도 사산을 했고요. 임신 중에 말을 왜 타나요 도대체. 어쨌든 이 이십 대 젊은 나이에 유럽 최고의 미인인 마리는 세상을 마감했고요.
어, 막시밀리언은 이후에 아버지를 이어서 신성 로마 제국 황제가 되는데 안타깝게도 즉위를 하기 전에 마리가 죽었기 때문에 어, 황후로 불리지도 못하, 못했던 거죠. 자, 원래 이 아름답고 슬픈 사랑의 결말은 아내를 그리워하며 평생 살았다여야 되잖아요. 근데 막시밀리언은 그렇게 하질 못해요. 정치적인 이유 때문이죠. 브르고뉴 입장에서는, 공국 입장에서는 자신들의 공주님의 남편인 막시밀리언으로서는 괜찮은데 마리가 죽은 상황에서는 막시밀리언이 외국인이에요. 근데 어린 아들 이 필리프가 그 뒤를 이었는데 후견인으로 막시밀리언이 올라가면 그 자리를 뺏을 수도 있다는 그런 생각을 해서 여기저기 막 반란이 일어났던 거예요. 그러니 아내를 잃은 슬픔에만 잠겨 있기에는 너무 상황이 복잡했고요. 또 프랑스의 공세도 만만치 않았어요. 마리가 죽은, 죽은 이후에 이 프랑스의 루이 십일 세는 이 아라스가 포함되어 있는 아르투아 백작령과 브르고뉴를 가져가 버리고요. 또, 어, 마리의 딸 마리가레트를, 타레테를 납치하듯이 프랑스로 데려가서 자기 아들인 샤를과 강제 약혼시켜요. 마리랑 결혼시키려고 했던 그 샤를이었던 거죠. 이후 루이 십일 세가 죽고, 어, 샤를 팔 세가 즉위를 하는데 마리가레테는 약혼녀 신분으로 프랑스 궁정에 남아있어야만 했죠. 아, 아내의 죽음에 계속 정신을 못 차리고 있던 막시밀리언은 결국 정신을 차리고 각지의 반란을 진압하고 이 아들 필리프의 후견인이 되어야 했죠. 때마침 오스만 투르크 제국이 유럽을 치려고 한다라는 이런 소문이 들려왔어요. 여기에 동요된 오스트리아가 막시밀리언에게 저희들의 황제가 되어주세요 라고 해서 막시밀리언은 신성 로마 제국의 황제 막시밀리안 일 세가 됩니다. 그리고 막시밀리언은 어, 브르타뉴 공작령의 상속, 공작령의 상속녀, 어, 안 드 브르타뉴와 약혼을 해요. 어, 이 브르고뉴를 되찾기 위해 이 아내 아버지 프랑수아 이 세와 손을 잡은 건데요. 그런데 아내 아버지 프랑수아 이 세도 말에 떨어져서 죽어요. 그러면서 이 어린 딸 안이 브르타뉴 공국의 군주가 된 거죠. 그런데 어머니도 또 일찍 돌아가시고 없었어요. 이 마리랑 정말 비슷한 상황이었던 거죠. 그리고 안을 대신해서 섭정을 해줄 인물도 없었는데 이 혼란을 틈타서 막시밀리언이 손도 쓸 새가, 손 쓸 새도 없이 샤를 팔 세가 브르타뉴 공국을, 어, 프랑스 영토로 편입시키고 안과 결혼해버립니다.
마리가레테와 약혼을 했었잖아요. 그걸 깨고 안과 결혼한 거예요. 이 아무래도 브르타뉴 지역을 꼭 차지해야겠다라는 야심이 이런 일을 하게끔 만든 게 아닌데, 아닌가 싶은데요. 결국 막시밀리언은 어, 자신의 딸을 다시 데려가야만 했고, 그 조건으로 프랑스가 가져갔던 이 브르고뉴와 아르투아 백작령 등을 다시 회수하긴 하죠. 아, 정말 정치적으로 굉장히 복잡한 상황입니다. 그리고 마리가 죽은 후 십 년 만에 막시밀리언은 재혼을 하게 돼요. 이것도 역시 정치적인 이유죠. 결혼한 여자는 밀라노의 대가문, 대가문인, 어, 스포르차의 딸, 어, 비앙카 마리아 스포르차입니다. 이 결혼으로 막시밀리언은 밀라노 땅까지 차지할 수 있게 되죠. 비앙카는 막대한 지참금을 가지고 막시밀리언과 결혼을 하는데요. 마리를 잊지 못한 막시밀리언과 그렇게 사이가 좋지 않았어요. 두 사람은 뭐 임신이 있긴 했어도 사산하면서 아이도 낳지 못했고요. 몇 년이 지나서 비앙카가 다른 궁전에서 지내면서 거의 형식적인 부부로 지냈다고 합니다. 막시밀리언의 마음속에는 죽은 아내가 늘 자리 잡고 있었던 건데요. 사랑하는 아내의 죽음, 그녀의 아름다운 모습을 영원히 간직하고 싶어서 평생 수많은 초상화를 그리게 합니다. 자, 이 그림 역시 이 마리가 죽은 후에 막시밀리언의 주문으로 그려진 이 마리의 옆모습 그림이에요. 이 정말 아름다운 마리의 모습을 간직하고 싶은 막시밀리언의 마음이 느껴지는데요. 실제로 마리는 이 그림보다 코가 더 오똑했대요. 그런데 그건 인간적이지 않다 <laughs> 라며 코를 좀 낮춰서 그려달라는 그런 뭐 주문을 했다고 하네요. 어, 막시밀리언은 이 유럽에서 최고로 부유한 상속녀와 결혼을 함으로써 이 합스부르크가가 서유럽의 그, 어, 서유럽 왕가의 기반을 마련했다라는 그런 평가는 지극히 정치적인 평가인 거고요. 어, 그 자신은 마리와 사랑을 나눌 수 있었던, 뭐 짧긴 했지만 그런 행운의 남자가 아니었나 싶네요. 어, 막시밀리언 일 세의 땅 넓히기 전쟁과 외교 기술은 또 이야, 이야기해 볼 날이 오겠죠. 자, 오늘은 신성 로마 제국의 황제 막시밀리안 일 세와 브르고뉴 공국의 마리 드 브르고뉴의 사랑 이야기 해보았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자, 이상 수다몽 더 히스토리 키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